안녕하세요, 연연 연애입니다. 오늘 영상의 주제는 나이 불문하고 남자들이 좋아 죽는 여자들의 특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유튜브에 정말 이런 주제가 많죠. 너도 뻔한 이야기를 할 거 아니냐, 나이 상관없이 매력적인 여자, 남자들이 좋아하는 여자, 이런 주제들에서 공통적으로 이야기를 하는 것들은 어떤 거냐면은 뭐 동안이어야 된다, 머릿결이 좋아야 된다, 뭐 피부가 좋아야 된다, 뭐 몸매가 좋아야 된다, 이런 이야기들을 하는데, 쉽게 이야기를 하자고 하면은 그 남자 눈에 예쁜 여자면 되는 거죠. 너도 그 예쁜 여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하냐 이렇게 말을 하겠지만은, 여자분들도 느끼겠지만 남자들도 연애 경험이 좀 있는 분들도 느끼는 게 어떤 거냐면은, 내가 만났던 여자 중에서 제일 예쁜 여자는 아닌데, 내가 만났던 여자 중에서 어찌 보면은 평범한 여자인데 그 여자가 자꾸 생각이 나거나 잊혀지지 않는 여자들이 있어요. 여자분들도 그 여자는 그렇게 예쁜 게 아닌데 남자들한테 사랑을 많이 받고 남자들이 좋아 죽는 여자들이 있어요. 도대체 왜 그럴까? 이게 궁금할 건데, 이게 오늘의 주제예요. 대기업을 다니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임원이 되시는 분들을 보면은 두루두루 잘하는 사람이 임원이 되는 게 아니에요. 어떤 사람은 조직관리라는 것을 갖다 정말 잘하고, 어떤 사람은 영업이라는 것을 정말 잘하고, 또 어떤 사람은 이 사람들한테 비유 잘 맞춰주고 알랑방귀를 끼는 사람도 임원이 돼요. 즉 이 말은 어떤 한 분야에 특출나게 잘하면은 임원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. 즉 이게 연애하고 똑같아요. 그리고 연애뿐만 아니라 사업을 하거나 자영업을 하거나 사람의 인간관계에서도 똑같이 적용이 돼요. 그 남자가 봤을 때 그 여자가 어느 한 부분에서는 특별하다라는 게 있는 여자분들이 나이를 불문하고 남자들이 좋아하는 여자예요. 백 명의 여자가 있으면은 그 여자가 귀여운 걸로, 애교로 첫 번째, 두 번째가 되면 되고요. 섹시한 걸로 첫 번째, 두 번째, 여자다운 걸로 첫 번째, 두 번째가 되면은 남자들이 좋아 죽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. 이걸 이해를 못하는 여자분들이 있을 건데, 남자를 비유를 들어서 설명을 하자라고 하면은 여자분들이 그런 말들을 해요. 남자가 외모가 안 되면은 허우대라도 좋던가, 허우대라도 안 되면은 성격이라도 좋던가, 그게 아니면은 나한테 잘해주던가, 이것도 저것도 아무것도 안 되면은 답이 없잖아요. 내가 어떠한 것에 반할 수 있는 것이 분명하게 있는 남자, 그런 남자들이 인기가 많고 여자들이 좋아해요. 이거하고 똑같다라는 거예요. 즉 연애든 인생이든 결국 내가 어떤 사람이 될 것인가, 내가 어떤 사람으로 보여줄 것인가, 이게 중요하다는 거예요. 이걸 정말 잘 만들어 놓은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어느 부분에서 조금 부족하거나 어느 부분에서 좀 안 좋은 것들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남자가 안고 갈 확률이 높아요. 그리고 무엇보다 그 남자가 헤어지더라도 그 여자들한테는 후폭풍이 세게 와요. 왜냐면 다른 여자를 만났는데 그 귀여움이었거든. 그 섹시함이었거든. 그 여자다움이 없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후폭풍이 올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이걸 정말로 잘 만들어 놓은 여자분들은 대부분 남자하고 헤어지더라도 열에 아홉 명은 다 연락이 오가지고 남자가 재회를 하려고 그래요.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해도 인정을 못 하시는 여자분들한테 음식점으로 비유를 해서 설명을 해드리자고 하면은 장사가 잘 되는 집들은 이유가 있어요. 그 집에 줄을 서는 이유가 다 있어요. 어느 집 같은 경우는 멀리서라도 찾아가서라도 먹고 싶은 집이 있어요. 여러분들 기억 속에 그런 집들 다 있을 거예요. 그런 집하고 똑같은 거예요. 가까운 곳에서도 팔지만은 흔한 음식이지만은 그 집만의 특유의 맛이 있기 때문에 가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자분들한테 동안이 되어라, 머릿결을 어떻게 해라, 피부를 어떻게 해라 이런 말들 안 합니다. 남자한테 어떤 여자의 모습으로 너의 매력을 보여줄 것인가, 너는 어떤 모습으로 그 남자의 기억 속에 남을 것인가, 이거에 대해서 늘 생각을 하고 그런 여자가 되려고 노력을 해라고 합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늘 도움되는 영상으로 보답드릴 테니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